민주노총 공공운수노조 화물연대본부가 무기한 총파업에 돌입했습니다. 전북에서는 조합원 이천여 명이 출정식을 열고 동참했습니다. 전북경찰이 최근 끝난 지방선거와 관련해 아흔다섯 건을 수사하고 있습니다. 교육감과 시장 군수 당선인이 다섯 명, 광역기초의원 당선인 일곱 명 등이 수사 대상에 올라 있습니다. 지난 육 일 지방선거에서 당선된 서거석 전북교육감은 학력 신장을 최우선 정책으로 꼽았습니다. 학생들을 대상으로 진행된 모의투표에서도 서 당선자가 가장 많은 지지를 받았습니다. 김성수 무소속 부안군수 후보가 낙선 보도자료를 냈습니다. 김 후보는 이번 선거를 계기로 부안이 하나 되어 발전하는 계기가 되길 희망한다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전북뉴스입니다. 민주노총 공공운수노조 화물연대본부가 칠 일 영 시부터 무기한 총파업에 돌입한 가운데 전북에서도 조합원 이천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화물연대 전북본부는 이날 오전 열 시 군산항 오 부두에서 총파업 출정식을 열었습니다. 이들은 화물차 노동자에게 적정 운임을 보장해 과로와 과적, 과속으로 인한 사고를 방지하겠다는 취지로 이천이십 년부터 삼 년 동안 한시적으로 도입한 안전운임제 계속 시행을 요구했습니다.
최근 끝난 지방선거와 관련해 전북경찰이 아흔다섯 건을 수사하고 있습니다. 칠 일 전북경찰청에 따르면 교육감과 시장 군수 당선인이 다섯 명, 광역기초의원 당선인 일곱 명 등이 수사 대상에 올라 있습니다. 주요 혐의 유형은 금품 선거가 일곱 건으로 절반 이상을 차지했고 허위사실 유포 세 건 등입니다. 경찰은 선거사범 공소시효가 육 개월인 만큼 신속하고 정확한 수사로 공정한 선거 문화를 만들 수 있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지난 유월 일일 지방선거에서 당선된 서거석 전북교육감은 학력 신장을 최우선 정책으로 꼽았는데요. 전북 지역 시민단체가 도내 학생들을 대상으로 진행한 모의투표에서도 서거석 당선자가 가장 높은 지지를 받았습니다. 김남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서거석 전북교육감 당선자는 지난 일 일 치러진 선거에서 사십삼 점 오이 퍼센트 득표율로 사십 점 영팔 퍼센트에 그친 천호성 후보를 제치고 당선을 확정지었습니다. 서 당선자는 학생 중심의 미래 교육을 통해 전북 교육을 바꿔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전반적인 학력 신장에 역점을 둘 것이고요. 어, 두 번째는 이제 아파트 밀집 지역에는 학교를 신설하고 또 너무 작은 학교는 어, 교육 주체들의 합의에 의해서 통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같은 실제 투표와 별도로 청소년 참정권 확대 전북운동본부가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진행한 모의 투표에서도 서 당선인이 가장 높은 득표율을 보였습니다. 지난 오월 이십칠일부터 유월 일일까지 진행된 만 십칠 세 이하 청소년 대상 모의 투표에서 서 당선인 지지율은 사십일 점 육 퍼센트로 파악됐습니다. 서 당선인은 학생들을 기준으로 교육 정책을 마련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어, 학생들에게 그 교육 정책이 필요한가 또 유익한가 하는 것을 잣대로 삼아서 교육 정책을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투표와 교육 현장 청소년들에게도 가장 많은 선택을 받은 서거석 당선인. 전북 지역민들은 새로운 전북 교육감이 전하고 있는 학생 중심의 미래교육 변화가 실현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나호입니다.
심덕섭 고창군수 당선인이 칠 일 민선 팔 기 고창군수직 인수위원회 구성 후 첫 공식 기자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심 당선인은 고창 전지훈련 트레이닝센터에 마련된 인수위 사무실에서 취임과 동시에 고창의 지역경제를 되살리는 일을 최우선적으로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고수산단 내 입주 문제도 재검토해 결론을 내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코로나십구로 그동안 침체 일로를 겪고 있는 우리 고창의 지역경제를 살리는, 되살리는 일에 가장 최대의 역점을 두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회적 갈등 현안이었던 이 고수산단 도축업 입지 문제도 규정과 원칙에 따라서 재검토하여 이 결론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임실군수 삼 선에 성공한 심민군수가 화합과 통합, 상생의 시대로 나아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심민군수는 지방선거 당선과 군정 복귀 이후 칠 일 가진 첫 확대 간부 회의에서 화합과 통합의 시대를 열어가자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선거가 마무리된 만큼 군민 통합과 화합 속에 지역이 조속히 안정될 수 있도록 앞장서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심군수가 약속한 민선 팔 기 공약 사업은 관광, 농업 등 다섯 개 분야의 총 여든 개 사업입니다. 최영일 순창군수 당선인 인수위원회가 순창행복누리센터에 사무실을 열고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인수위는 이지영 위원장과 김용남 부위원장을 포함해 열일곱 명으로 구성됐습니다. 인수위는 기획소통총괄과 행정재정교육, 문화관광복지, 경제산업건설 등 네 개 분과로 마련됐습니다. 인수위는 다음 달 이십 일까지 민선 팔 기 정책 방향과 군정 목표 방침, 공약사항을 구체화하게 됩니다.
김성수 무소속 부안군수 후보가 낙선 보도자료를 통해 부덕의 소치로 군민 마음을 얻는 데 실패했다며 민주당이라는 큰 벽도 선거에 많은 역할을 한 것 같다며 아쉬워했습니다. 김 후보는 또 이번 선거를 계기로 부안이 하나 되어 발전하는 계기가 되길 희망한다고 덧붙이며 김종규 전 군수 등 백여 명과 해단식을 열고 소회를 나눴다고 밝혔습니다. 네, 부안군의회가 최근 끝난 지방선거에서 당선된 도의원과 군의원 당선인을 초청해 환영회를 열었습니다. 군의회는 당선을 축하하고 의회 현황과 운영에 대한 전반적인 설명과 제구 대 부안군의회 개원에 필요한 절차 등을 안내했습니다. 군의회 입성하는 당선인은 박병래, 이강세, 김형재, 이용림, 김원진, 김광수, 이한수, 박태수, 이현기, 김두래 등 모두 열 명입니다.
십이 대 오. 지난 유월 일일 치러진 제팔 회 전국동시지방선거에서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이 거둔 성적표입니다. 국민들은 견제보다 안정을 택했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사 년 전 지방선거와는 완전히 다른 정치 지형이 구성됐습니다. 유권자들이 사 년 전과 다른 선택을 했다는 것은 사 년 동안의 실망도 있겠지만 앞으로 사 년에 대한 기대도 있을 겁니다. 승리한 국민의힘은 축배부터 들 게 아니라 유권자의 준엄한 명령과 감시의 눈이 있다는 걸 마음에 새겨야 할 겁니다. 앞으로 이 년 후에는 국회의원 선거가 기다리고 있죠. 이번에 국민의 선택을 받은 사람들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각 정당, 후보자들마다 희비가 엇갈릴 겁니다. 당선인들은 오로지 국민만 바라보고 지역 주민만 바라보고 유권자에 대한 약속한 공약을 성실히 이행해 주시기를 기대해 봅니다. 지금까지 데일리 브리핑이었습니다.
네, 신문브리핑 전북도민일보 기사입니다. 민주당의 팔월 전당대회를 앞두고 차기 전북도당 위원장 선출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데요. 전북 정치권의 중론은 지난 이십일 대 국회 출범 이후 계속되고 있는 전북 정치의 분열을 막을 수 있는 통합형 인물에 초점이 맞춰지고 있습니다. 재선의 한병도 의원으로 합의 추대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는 것도 바로 이 때문인데요. 전북 정치권은 지난 도당위원장 선출부터 육 일 지방선거 후보 선출까지 양분돼 정치적인 사안에 따라서는 감정 대립 등 격한 싸움을 펼쳐왔습니다. 김성주 도당위원장을 비롯해 안호영, 윤준병, 김수흥 의원이 전북 정치의 한 축을, 한병도, 신영대, 이원택 의원이 또 다른 한 축을 형성했습니다.
네, 재선의 김윤덕 의원은 정치 이력과 정서에 있어 한병도, 신영대, 이원택 의원과 맥을 같이 하고 있지만 정치적인 사안에 있어서는 선택적인 행보를 하고 있다는 것이 전북 정치권 내 일반적인 시각입니다. 특히 전북 정치권 내 분열은 송하진 지사의 컷오프를 두고 감정 대립으로까지 치닫는 등 정점에 달했었습니다. 정치권 내부에서 차기 도당위원장으로 재선의 한병도 의원이 추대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는 것은 이 같은 분열에 따른 정치적 위기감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지금까지 신문브리핑이었습니다.
유월 한 달 동안 체육대회가 잇따라 열리는 등 체육계가 활기를 되찾고 있습니다. 전북도 체육회는 제삼십사 회 대통령기 전국 시도대항 요트대회를 오는 팔 일부터 닷새 동안 부안군 일원에서 열린다고 밝혔습니다. 구 일부터는 노플고창배 전국연맹 종별 배드민턴 선수권 대회가 예정돼 있습니다. 십일 일에는 순창군 여성생활체육대회가 개최되며 십삼 일에는 천오백여 명이 참가하는 대한볼링협회장배 전국 볼링대회가 전주에서 열립니다. 김제시가 무주택 청년과 신혼부부를 대상으로 임대보증금 무이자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김제시가 지난해부터 시작한 이 사업은 김제 대검산 엘에이치아파트 행복주택 입주자로 한 실당 최대 이천만 원의 임대보증금을 무이자로 빌려주고 지원기간 이 년을 두 차례 연장할 수 있습니다. 김제시는 오는 십오 일까지 신청받은 뒤 최종 선정자의 임대보증금 지원액을 이달 삼십 일까지 엘에이치에 지급할 예정입니다.
사단법인 동학농민혁명 계승사업회와 시민들이 현충일 당일 동학농민혁명의 성지 정읍을 찾아 전봉준 장군 묘역 등을 참배했습니다. 동학농민혁명 계승사업회는 사전 신청을 통해 참여한 시민 오십여 명과 손화중, 전봉준, 김개남, 최경선 장군 묘역을 잇따라 참배했습니다. 이들은 사 대 장군의 명복을 빌고 숭고한 희생과 나라사랑 정신을 기렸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